자, 요 구미의 명소 카페 컬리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바꾸면서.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전옥선 저 시니어 기자님, 오늘 여기 방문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대단해요. 12지신상도 있고, 이 소나무가 이게 여사 소나무가 아니고, 저기
네.
월영루도 있네요. 안동에 월영교 있는데.
네. 네, 맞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박영수 대표님, 발명가님, 오늘 여기 구미의 명소 카페 컬리넨에 뭐 방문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이게 구미의 명소가 아니고 세계적인 명소로 이렇게 거듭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런 데가 있다 하는 거 참 몰랐다는 게 너무나 너무나 살았구나 싶습니다.
우리 동네에 있는데 처음 봤네.
아, 아이고.
<laughs>
뭐 여기에 또 뭔가 좀 아이디어 하나 제공하고 싶다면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네, 이걸 좀 더 뭐 확장을 해서 옆에 좀 더 사여 가지고 계속 확장해 나가면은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뒤에 앉으세요, 뒤에.
원적외선이 나오면서
예.
네.
예.
이것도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컬리넌에 방문한 소감으로, 기념으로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Play this record.